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50편 16절로 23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오늘 시편의 이 본문에서 먼저 등장하는 존재는 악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악인의 행동을 하나하나씩 알려주시면서 분명하게 책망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악인과 같이 행동하는 사람들, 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경고하시는 그 모든 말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래서 의로운 자로서 구원을 받기를 바라시는 모습이 오늘의 시편 50편의 마지막 부분의 말씀입니다. 본문 16절에서 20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그 악인이 저지르는 그 행위들을 하나씩 드러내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16절에서는 악인이 하나님의 율례를 전합니다. 악인이 하나님의 언약을 그의 입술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문맥상 보니 전혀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책망하시는 모습입니다. 17절에서 악인은 교훈, 곧 하나님의 이 교훈을 미워합니다. 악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뒤로 던져버립니다. 18절에서 악인은 도둑을 보니 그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연합합니다. 악인이 간음하는 자들을 보고 그들과 동료가 됩니다. 19절에서는 악인이 그의 입술의 말을 악에게 내어줍니다. 그리고 악인은 그의 혀로 거짓을 꾸미고 있습니다.
20절에서 악인은 앉아서 그의 형제를 공박합니다. 비방하고 나쁜 말을 전합니다. 악인은 그의 어머니의 아들을 또한 비방합니다. 이러한 악한 자들의 악한 행위들을 하나님께서는 낱낱이 나열해 주시는데, 주로 이 낱낱이 나열해 주는 그 악의 행위들은 입술과 또 말과 관련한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16절에 보면 악인이 그의 입술로, 그의 입으로 하나님의 율례를 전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말합니다. 오늘을 참조해서 말씀을 다시 설명을 드리면, 악인에게 16절에 보니 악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이 너라는 거는 지금 복수로도 얼마든지 설명될 수 있는데 단수로 설명되는 것으로 모아서 구체적인 대상을 지금 지명하여서 말하는 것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너가, 단수인 너가 나의 새겨진 것들, 곧 하나님의 새겨진 것들, 또 나의 기록된 것들, 곧 하나님의 기록된 것들, 그래서 그것이 율례라고 말합니다. 나의 율례들, 곧 하나님의 율례들을 무엇 때문에 또 어찌해서 왜 너가 지금 말하고 전하고 있느냐? 네가 왜 감히 어찌해서 나의 하나님의 언약을 너의 그 입술에 그 안에 지금 가지고 있느냐? 네 입술의 말로서 너가 지금 들어 올리려고 하느냐? 라는 표현으로 설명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 말씀을 명확하게 나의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이나 또는 피조물에로부터 오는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시고 또 새기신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이는 광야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처음에 깨뜨리기 전에 그 처음 그 돌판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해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그 돌판에 새겨서 모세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두 돌판에 새겨진 말씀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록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친히 그곳에 기록하여 전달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이방 민족들이나 다른 세상으로부터 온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의 율례들이라고 알려주고 또 이어서 그것이 나의 언약이라고 알려줍니다. 이 또한 사람의 제한적이고 또 변할 수 있는 그 약속이 아니라 영원하시고 신실하시고 한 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켜 이루시는 약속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약속이다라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악인들은, 그리고 악인과 같은 마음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은 사실상 이 하나님의 율법들, 하나님의 율례들, 하나님의 이 약속들을 지키고 있지 않는 자들이고, 그러한 자들은 사실상 하나님 편에서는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그들은 다른 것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으면 그들은 다른 것을 경배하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 편에서는 정확하게 우상 숭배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이 우리가 아는 듯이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짓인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그거를 섬기는 모습이 지금 십계명을 막 준비하고 있는 그 과정에서 보여주는 우상 숭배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이방 민족들이 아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도 지금 구원해 내셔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정말 축복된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르고 있는 우상 숭배의 죄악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서 괜찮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서울 정도로 진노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32장 10절에 보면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라고 책망하시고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으로 알고서 그들이 원하는 것으로 생각해서 신을 만들고 그 신에게 자신의 뜻을 전달하고 그 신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 그 우상숭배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고 진멸하시기까지 하겠다라고 무섭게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악인들은 본문에서 보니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언약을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전하고 입에 담고 있는 자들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먼저로서는 분명히 말씀을 맡았던 레위인들이나 제사장들이나 또한 그런 위치에서 말씀을 전하도록 했던 족장들과 같은 영적 지도자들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행위를 전혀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갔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약속을 받았을 때 그 안에 담긴 자신의 뜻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더 알고자 하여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갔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을 때 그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받아 전달해주고 선포해주는 자들이었습니다.
악인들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자기의 뜻을 투영시켜서 자기의 생각과 또 행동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시켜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가르치고 전해왔던 자들, 그들이 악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을 향하여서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무섭게 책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9절에서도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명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서 저들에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가르쳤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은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거를 미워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17절에서도 나오는 악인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번 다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너가 지금 교훈, 그리고 징계, 가르침, 훈련, 그리고 수정받고 교정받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을 너가 지금 미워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사랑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는 나의 말들을, 곧 하나님의 말씀들을 너의 앞에 중요한 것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따를 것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내 뒤쪽으로 내던져 버려서, 다시 말해서 쓰레기와 같은 것을 취급하고 오물과 같은 것을 취급해서 나에게 중요하지 않고 쓸모없는 것으로 여겨서 그래서 갖다 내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정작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 말씀의 교훈과 징계와 책망과 그 모든 훈련들을 듣고서도 수정하려고 하지 않고 그거를 그대로 들으면서 다시 뒤로 던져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악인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알고서 전해야 할 자들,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바꿔서 지금 보이는 너무나도 무례한 모습입니다. 18절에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악인들을 향해서 알려주는 것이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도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너가 도둑을 보았을 때 도둑을 너의 눈으로 직접 보았는데 너는 그와 함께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지금 즐거워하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를 호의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와 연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가 지금 간음을 저지르는 자들, 그런 간음을 저지르는 자들과 그들의 몫을, 그들의 필요한 부분들을 함께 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동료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철저하게 피하고 나는 너희들과 다르다라고 구별을 해야 될 거룩한 백성들이 오히려 구별하지 않고 그들과 함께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도둑하는 행위, 간음하는 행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명백하게 죄의 말씀이며 또 미워하시는 행위입니다. 출애굽기 22장 4절에서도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전혀 칭찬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레위기 20장 10절에서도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라라고 말합니다. 이 또한 분명히 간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신약에 있어서 이 모습을 향하여서 우리에게 더 동일하게 알려주는, 다시 한번 확장시켜서 알려주는 모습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알려줍니다. 고린도서 6장 9절 이하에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이러한 모든 자들, 이러한 모든 자를 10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것은 그러면 그 사람은 영원한 지옥의 불못에 떨어진다는 것이고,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시고 진노하시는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 악인들은 도둑을 보았을 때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을 보았을 때 그 몫을 함께 공유하려고 나누려고 하는 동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악인의 모습이 19절에서도 이어집니다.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몄다라고 책망합니다. 내 입을 악한 것, 악에 속한 그것들에 내어줘 버리고 너가 너의 그 혀와 말로서 거짓과 속임과 배반과 기만과 한편이 되었고 연합하고 그런 것들을 사람들 앞에서 꾸몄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대해서 악에 동참하지 않고 선을 행하고 악이 계획된 것에 참여하지 않고 그것이 악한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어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같은 편이 되어서 악을 직접 전하는 자가 되고 악과 더불어서 한 편이 되어서 악한 음모를 꾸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 그들은 본인만 악을 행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이 없는 자들은 악인이 되어서 악한 행동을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전하면서 같이 악한 짓을 하자라고 도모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인의 속성으로 나타난다고 성경은 지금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은 놀랍게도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게 나타나는 변화는 그의 입술로 다 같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행하자라고 권면하고 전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마지막 부분의 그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주신 그 성령으로 인하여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악한 것을 계획하고 도모해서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이 악한 것을 알기에 그것을 행하지 않고 도리어 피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계속해서 전하는 그 선한 일을 전하는 자가 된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악인의 모습이 20절에서도 알려줍니다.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 아들을 비방하는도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악인이 앉아서 그의 형제, 그가 알고 있고 가까이 있고 피를 나누고 있는 그 가까운 사람을 향해서 지금 반대하고 대적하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너는 너의 어머니 아들, 이것은 곧 같은 뱃속에서 그 피를 나눈 형제와 같은 그 자들입니다. 그 아들에게 형제의 잘못과 형제의 흠과 그 비방을 지금 캐내어고 있다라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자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형제들을 한 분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한 형제로 여기고 서로 살핍니다. 이것이 참 신비한 비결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인데, 심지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한 근원에서 난 것으로 여겨주시고 자신 우리 형제들의 첫째 맏형이 되어주신 걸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말라기 2장 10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2장 50절에 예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하시더라. 히브리서 2장 11절에 말씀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은 동일하게 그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왔으면 그들의 근원이 누구로부터 온지 곧 한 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알고서 그들에게 한 생명으로 묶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사랑하고 섬기는 가운데 서로를 사랑으로 섬긴다는 것입니다. 형제를 향하여서 비방하거나 공방하는 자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21절에 그들의 악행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너가 나를 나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신도다 말씀합니다. 이 악행들, 저들이 이런 행위들을 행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 그들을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조용히 계셨고 잠잠히 계셨습니다. 사실상 이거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 악인들은 하나님의 그러한 오래 참으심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과 같은 존재로 같다고 여기고 그들과 같은 자리에 있는 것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을 피조물이고 죄인인 그들의 상태에 끌어내려서 그들과 같이 있는 존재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서운 죄악들을 저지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또 분명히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행하는 그 악들이 죄이고 그 죄가 하나도 빠짐없이 너희들이 보는 앞에서 다 깨끗이 완벽하게 정렬하여서 너 눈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똑똑하게 드러내 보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당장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 신약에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또한 알려주시는 것은 베드로 후서 3장 9절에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도 악인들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지금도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것, 하나님의 구원을 그들에게 주시기 위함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자녀로서 살아가면서도 책망을 받으면서도 그래도 또 돌이키지 않으심에도 않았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길과 거룩의 길을 끊임없이 성령 안에서 알려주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또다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을 통하여서 책망하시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22절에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것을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23절 마지막에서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합니다. 그 악인들, 하나님을 잊어버린 저들, 그들은 이제 악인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행한 그 모습들이 악한 것들을 알고서 빨리 돌이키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찢어버릴 것이고 그들을 건질 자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구원자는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성경에서 알려주신 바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입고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아니하면 그분이 이제 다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는 심판주로서 이 세상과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에게는 그들이 행한 행실에 따라서 보상해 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주 안에서 늘 주님을 사랑하고 생각하고 우리 죄 가운데 있으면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께 영광으로 제사를 올리시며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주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